요즘 대세는 영상인 거 알지? 영상 콘텐츠 제작, 피디, 감독에 관심이 많았다면 영상을 제대로 배워보는 건 어때? 영상 전문가가 되어보고 싶다면 우리 학과로 와.
평소 친구들 사이에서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는 소리 좀 들어봤다면 주목. 나의 내면을 넘어 타인의 내면을 들여다보길 좋아한다면 상담학과로 들어와.
호텔리어, 컨벤션 전문가, 승무원을 꿈꾸는 서비스업 꿈나무들 모두 주목! 컨벤션 전시에 관한 수업부터 호텔 외식, 관광항공 수업까지 다 있어. 네가 원하는 꿈을 펼칠 수 있게 내가 도와줄게.
평소 물리, 수학, 화학에 흥미를 느꼈다면 신소재공학과는 어때? 생체재료, 환경재료 등의 첨단 재료를 연구할 수 있지. 미래가 원하는 인재가 되고 싶다면 신소재공학과로 지원해.
어떤 학과에서 만날래?